당대표 충청 영남 투표가 마무리가 됐는데 정청래 압승, 합산 62.6입니다. 25%포인트 박찬대에게 일단 앞선다. 이거 박찬대를 지지하는 사람들이라고 하면서 정청래 까던 놈들 있죠. 걔네들 때문에 더 벌어졌다고 봅니다. 예, 역풍이에요. 저는 이렇게까지 벌어질 거라고는 생각 안 했는데 결국은 말도 안 되는 가짜뉴스로 온갖 지랄들을 하더니만 이렇게 됐다. 62.77, 37.23, 62.55, 37.45. 충청 영남이 거의 똑같이 나왔죠. 이게 민주당 지지자들, 당원들이요, 권리당원들이 온라인으로 정보를 활발하게 교류를 하기 때문에 지역 특색이 크게 없어진 특징을 보입니다. 예. 그리고 이번에 수해가 많이 났고 비 피해가 크니까 정청래 의원은 원샷으로 빨리 끝내자, 이제 지역 이런 거 돌아다니는 거 하지 말고 이렇게 얘기를 했고, 박찬대 의원은 뒤로 미루자, 수해 복구 먼저 하자 이렇게 했거든요. 저는 이것도 박찬대 의원이 좀 실책이라고 봅니다. 이걸 질질 끌면 어떻게, 빨리빨리 치르든지 해서 끝내서 당 체제를 빨리 만들어야지 내란 세력하고 싸울 거 아니야. 근데 뒤로 미루자? 수해 먼저 급하다? 아니, 진짜 급한 건 내란 종식이에요. 네. 그래서 박찬대 의원이나 정청래 의원 둘 다 충심으로 얘기한 거지만 국민들이 뭘 원하는지에 약간의 포인트를 잘못 잡은 거 아닌가. 경선 일정을 중단하자, 수해 복구를 먼저 하자, 거기에 동의가 안 되는 거예요. 오히려 더 땡겨야 되는데 땡기는 건 아니고 그냥 한 방에 끝내자는 걸로 가는 것 같죠. 호남 경기 당대표 경선 연기하고 8월 2일에 통합 실시. 예. 26일, 27일 투표를 미루고 원샷 투표 이렇게 하기로 했다. 자, 지금도 와, 나 좀 놀랐는데 이게 진보 유튜버라고 하는 인간들이요, 정청래 절대 안 된다고 아주 모여가지고 난리를 치더만, 지들끼리 모여가지고 절대 안 되는 이유 어쩌고저쩌고 막 이러고 있고, 연기하자고 또 난리야. 물난리인데 무슨 전당대회냐 하면서, 자, 걔네들이 극우 세력하고 마인드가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극우가요, 우파의 더 오른쪽에 있는 게 극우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보수에서 좀 더 가면 극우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극우는 그냥 극우입니다. 보수의 오히려 적이 극우예요. 근데 극우의 특징을 제가 설명드릴게요. 일단 극우는요, 혐오가 기본적으로 깔려 있어야 됩니다. 적이 있어야 돼요. 파시즘. 극우에서 더 가는 게 파시즘이잖아요. 자, 나치의 적이 뭐였습니까? 공산주의자들. 다 공산주의자라는 공통의 적을 만들어 놓고 혐오의 대상으로 만들어 놓고 국민들을 설득해요. 선동합니다. 지금 박찬대를 지지한다는 사람들이 하는 짓이 딱 그거잖아요. 정청래라는 적을 상정합니다. 정청래를 혐오하게끔 만들어요. 그것도 최근에 잘한 것들은 싹 버립니다. 예전에 선동할 만한 말들, 행동들 싹 땡겨와서 봐라! 이준석이 하는 짓하고 다를 바가 없어요. 걔네들은. 그게 극우고 그렇게 돼서 파시즘으로 가는 겁니다. 자, 당원들이 등신들이 아니에요. 이게 당심이고 민심이야. 그러면 내가 주장하는 게 뭔가 잘못됐구나라는 걸 받아들일 줄 알아야 되는데 걔네들 절대 받아들이지 않고 이렇게 찍은 사람들을 욕하기 시작합니다. 선동당했다. 어리석다. 진실을 모른다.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자, 그 사람들이 왜 위험하냐? 정청래가 당대표이면 사사건건 태클을 걸기 시작할 겁니다. 걔네들 이제는 민주당의 독이에요, 독. 정청래를 지지해도 되고 박찬대를 지지해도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박찬대를 지지한다고 정청래를 적으로 상정하는 애들이 민주당의 독이고 민주주의의 독이에요. 그건 극우 세력이 하는 짓이에요. 지금 애니첸이나 모스탄, 전한길 하는 행태랑 다를 바가 없는 겁니다. 적을 상정하고 그 적을 혐오하게 만들어서 반사 이익을 얻으려고 하는 애들이에요. 모든 극우들과 파시즘은 그렇게 만들어 왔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극우라는 놈들, 개신교부터 붙어있는 이 극우라는 놈들은 지금까지는 북한을 먹이 삼아서 커왔어요. 이승만, 친일파들, 박정희, 전두환 다 북한이라는 적을 만들고 빨갱이 혐오하게 만들고 자기랑 다르면 너도 빨갱이지 하면서 김대중을 빨갱이로 만들고 전라도 사람들을 빨갱이로 만들고 자기 이익을 챙겨간 놈들이 극우라는 겁니다. 그죠? 근데 북한이 너무 힘의 가리가 없어졌어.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돼요? 중국으로 옮겨가요. 중국을 혐오하게 만들고 중국을 적으로 두고 중국을 적이라고 얘기하지 않아? 너도 짱깨. 자, 모든 극우들의 선동의 논리가 정청래를 악마화하고 있는 진보 유튜버라고 하는 진보의 탈을 쓴 민주당의 적, 민주주의자들이 아니에요. 어떻게든 흠집내고 깎아내리고 혐오하도록 만들려고 애쓰잖아요. 그게 로파리들 아닙니까? 그 교수라는 무슨 교수인지 아닌지 알 수도 없는 사람. 근거가 있어? 헤드라인 몇 개 뚝뚝 갖고 옵니다. 침소봉대하죠. 그렇게 혐오하게 만들어요. 문재인을 혐오하게 만들고 악마화시켜요. 자, 이재명을 악마화시켰던 사람들하고 똑같은 짓이에요. 패턴이 똑같다고요. 그걸 이재명을 지지한다는 사람들이 그 짓거리를 또 한다고? 그게 지지자가 아니죠. 극우들이나 파시스트들이 하는 짓거리를 진보 유튜버라는 놈들이 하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보고 아셔야 돼요. 그들이 잘한다 못한다 얘기할 수 있죠. 근데 절대 안 돼. 잘한 것도 있고 못한 것도 있는 거를 못한 것만 쏙쏙 갖고 오죠. 잘했던 건 얘기 절대 안 하죠. 그들의 논리가 극우의 논리와 똑같다는 걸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주 모여가지고 합동방송까지 하고 그러던데 민주주의의 적입니다. 혐오를 조장하는 자. 당원들의 민심은 나왔어요. 근데 얘네들은 분명히 당원들이 어리석어서 그렇다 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아, 내가 잘못 생각했나 보다. 당원들의 생각이 옳다라는 말 안 할 겁니다. 저는 이렇게까지 벌어질 거라고 생각 안 했어요. 막판에 박찬대 의원이 내란 특별법이랑 이런 것들을 잘해서 많이 붙을 거다라고 생각했어요. 생각보다 너무 많이 벌어졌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최대한 적을 만들지 않으려고 하지만 이재명 지지자라는 놈들이 그 탈을 쓰고 오만 적을 만들고 있습니다. 유시민도 적이고, 여러분들 잘 보세요. 박찬대 지지자인 척 정청래를 악마화하고 가짜뉴스랑 진짜랑 짬뽕을 해가지고 막 혐오를 조장하는 애들 김어준 다 싫어합니다. 대부분 김어준을 다 싫어해요. 잘 보십시오. 김어준이 이재명의 적이라고 합니다. 민주주의를 위해서 도움되는 사람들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해요. 민주당의 적이고 민주주의의 적이다. 여러분들 눈을 높여야 돼요. 그런 애들한테 휘둘리지 마십시오. 강선우 관련해서도 제가 강선우 갑질? 내가 아는 강선우가 있는데 갑질? 너무 생뚱맞는데? 아니다 라고 처음에 얘기했죠. 댓글에 강선우 갑질은 실드 치지 마라 이런 댓글 많이 걸렸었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됐죠? 강선우 갑질 아니에요. 그 사람의 살아온 삶을 전체를 들여다봐야죠. 그래야 앞으로 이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할지 우리가 대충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말했던 거 하나, 나는 그냥 이재명이 말하면 분란이 일어나니까 그냥 이재명이 싫다. 7년 전, 8년 전에 썼던 그 말 하나, 이재명하고 같이 고락을 함께하고 내란을 뚫고 같이 고생하고 법사위원장으로 그렇게 내란 세력하고 싸워주고 했었던 정청래는 싹 다 지워버리고 그거 하나 덜렁 들고 오잖아요. 방법은요, 여러분들이 안 보는 거예요. 결국 돈 안 되면 못합니다. 저도 매번 올바른 판단을 하지 않죠. 저도 잘못된 판단을 할 때 있겠죠. 근데 이때까지 제가 얘기한 것 중에 황당하게 일이 흘러간 적이 거의 없습니다. 문재인 같이 욕 안 해준다고? 문재인이 수박의 왕이라고? 지금도 뭡니까? 정청래 되면 도로 문주당이 된대요. 정청래 뒤에 문재인이 있대요. 이것도 결국은 문재인 악마와의 연장선 확장판이에요. 문재인이 악마가 아니면 정청래 악마와도 성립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확장시킨다니까. 도로 문주당? 털밀 필패? 털문 조빠? 이런 얘기나 합니다. 자, 문재인 대통령하고 안 친한 민주당 의원들이 어디 있어? 문제는 친문이라는 걸 팔아먹으면서 민주당을 장악하려고 했었던 놈들이 문제 아니야. 근데 얘네들은 그 뒤에 문재인이 다 조정하고 있다라는 시나리오를 뒤집어 씌운단 말이야. 문재인이라는 양반이 그런 걸 할 줄 알았으면, 아이고, 그렇게 뒤에서 조정이라도 할 줄 아는 양반이었으면 나라 여기까지 오지도 않았다. 문재인이 못한 거에 대해 비판할 수 있지만 문재인의 악마화에는 동의하지 못하겠다라고 제가 무지하게 얘기 많이 했습니다. 근데 나보고 문빠 채널, 조빠 채널, 털빠 채널이래요. 그런 애들이 다 민주당의 적이에요, 사실. 민주당에 도움 안 됩니다. 이재명 진짜 지지자들도 아니에요. 이런 사람들, 박찬대를 지지한답시고 정청래를 악마화하고 하는 사람들 특 김어준 졸라 싫어합니다. 김어준 제일 싫어하는 사람은 누구? 국민의힘 김건희, 윤석열입니다. 김건희, 윤석열은 김어준을 죽이려고도 했어요. 근데 김어준이 이재명의 적이야? 도라이들이라고 봅니다, 저는. 결국 민심은 이렇게 나왔죠. 왜 이렇게까지 벌어졌는지 알아? 바로 니들 때문이야. 박찬대 지지자인 척하면서 이상한 짓거리해온 놈들 니들 때문에. 아직 끝난 건 아닙니다만 박찬대 의원은 때가 있어요. 지금은 박찬대 의원의 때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뿐 아니라 많은 당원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박찬대는 절대 안 돼가 아니야. 지금은 박찬대의 타이밍이 아니라는 거야. 당원들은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 진짜 이재명 지지자고 민주당 지지자면 박찬대 지지자였어도 많은 당원들이 지금은 정청래 때라고 생각하는구나 라고 인정하고 박수 쳐주면 돼요. 근데 나중에 보세요. 그 채널 같은 데 들어가 보세요. 선동당한 당원들이 많다라고, 자기가 잘못한 거 없다라고 계속 얘기할 겁니다. 정청래는 절대 안 된다고. 정청래가 당대표 되면 하나하나 꼬투리 잡고 시비 걸 놈들이죠. 뻔하죠. 봤냐? 내가 뭐라 그랬냐? 정청래 이렇게 했지?
계속 시비 걸 겁니다. 걔네들이요. 걔네들 우리의 적이라고 저는 봅니다. 정청래가 당대표 되죠. 당원들이 그렇게 뽑았죠. 정청래를 제일 쥐고 흔들 놈들 아닙니까? 두고 보십시오. 걔네들 정청래 계속 흔들 겁니다. 왜냐? 자기 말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뭘 하려고 해도 다 지랄할 겁니다. 그게 이재명 지지자입니까? 당원들이 뽑았으면 인정하고 잘 가도록 함께 응원하고 해야지. 이 결과를 보고 반성해야 될 텐데 안 하겠지. 아휴, 꼴도 보기 싫어요. 그런 애들이 무슨 진보 유튜버니 뭐니 하는 것들. 우리가 더 똑똑해지는 수밖에는 없어요. 상식적으로 생각하고 그렇게 행동합시다. 그리고 걸러야 될 채널들은 안 봐주면 돼요. 예.